재작년 칠월 반도체 소재 삼 종에 대한 일본의 셀프 수출 규제 이후 일본 정부가 한국에 대해 수출 규제 품목으로 지정한 반도체 제조용 불화수소의 지난해 수입액이 칠십사 퍼센트 이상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일본의 규제 발표 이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한국 반도체 기업들이 빠른 속도로 국산화 대체에 성공하면서 대일 불화수소 수입액이 이천삼 년 이후 십칠 년 만에 천만 달러를 밑돌았습니다. 이십오일 한국관세청 무역통계에 따르면 지난 한 해 한국이 일본에서 수입한 반도체 제조용 불화수소 수입액은 약 구백삼십팔만 달러로 집계되는데 이는 일 년 전인 이천십구 년에 삼천육백삼십사만 달러 안팎에 비해 칠십사 점 이 퍼센트나 급감한 금액입니다. 이에 일본인들은 기사에 수백 개의 댓글을 달며 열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기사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 보시겠습니다. 이건 국산 제조가 가능해서 그 길을 달성한 거로 알아듣겠습니다. 이거야 원 감축드리고 서로 잘된 경사. 저도 한국은 한다면 하는 나라로 굳게 믿었습니다. 그러니 앞으로도 일본에 집착하시는 경우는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직 이십육 퍼센트가 남아서 구백삼십팔만 달러? 그딴 푼돈 장사에 전략물자 관리까지 해야 한다면 아예 수출 금지시키는 게 낫다. 사고 싶으면 다른 나라에서 사라고 해라. 다른 나라도 일본처럼 수출 관리를 하지 않으면 안 될걸? 이런데도 아직 대일 무역 적자가 이천십구 년도에 늘었다는 말은 뭐지? 노재팬도 아직 끝나지 않았을 건데 왜 증가했나? 축하한다. 진심 축복한다. 나라가 안고 있는 모든 문제도 일본에 기대지 않고 해결되는 거지? 한국이라면 그딴 것들 간단히 해결하는 거 맞지? 원래 그 정도만 썼다는 거네. 그럼 그동안 나머지 양을 어디로 빼돌렸지? 이란과 북조선에 빼돌리지 못하는 분량만큼만 감소한 거다. 자기네가 생산할 수 있다면 백 퍼센트 감소하는 게 맞지. 것보다는 이전엔 그 차이만큼을 북조선이나 이란으로 빼돌렸다는 거지. 그럼 상당한 양인데. 일본의 제재로 원래 빼돌리려고 했던 재고분을 우선적으로 자기네가 사용하는 건가? 그건 그렇다 치고 정말 다른 데서 조달할 수 있게 되었다면 일본이 화이트 국가로 환원시켜주지 않아도 되겠네? 독자적으로 분발하기 바란다. 아직도 이십육 퍼센트나 수입해? 국교를 단절할 수 있도록 백 퍼센트 해라. 불매 중인데도 아직 그렇게나 수입하냐? 노재팬을 조기 달성할 수 있도록 하루빨리 수입을 제로로 해라. 응원할 테니까 분발하도록. 그래서 반도체 수급률은 어떻게 된 건데? 원래 조악해서 별 차이가 없나? 그거 잘 됐네. 한국 기업체에서 만든 불화수소로 최첨단 반도체를 생산하고 있는지 의문이다. 불화폴리이미드 포토레지스트는 한국 내에서 쓸만한 제품이 없을 거다. 대일 수입이 감소한 걸 가지고 수출 규제를 국내 생산으로 극복했다라는 기사. 항상 같은 패턴.
국내 생산이 가능하게 되었나 보네요. 잘 됐습니다. 이걸로 국교는 없어도 문제가 없겠네요. 징용공도 위안부도 다시 문제 삼고 이천십오 년과 천구백육십오 년 약속도 헌신짝 취급하는 나라. 국교 정상화 약속을 지키지 않았으니 불평도 못하겠군요. 대단하군. 한 큐의 변화는 사용량 추이. 어쩌면 왠지 지금의 수입량이 사용량과 일치할 거라는. 의도적으로 자국 생산으로 돌았다면 몰라도 어쩔 수 없이 자국 생산으로 바꾸게 된 건데 그 결과를 굳이 언론에서 공표할 필요가 있나? 일본 언론의 의식 감각이 이해가 안 된다. 원유대금 대신에 불화수소 빼돌리기가 불가능해져서 이란의 보복을 받게 된 거군. 이란 애들은 일본처럼 만만하지 않을 테니 각오해라. 고순도 불화수소를 생산하려면 고성능 생산 라인과 우수한 인재가 상비되어야만 한다. 이런 걸 오랜 기간 유지할 수 있는 건 일본인의 기질, 근성밖에는 없다. 라인 코스트, 인재 코스트 등 한국의 경제력으로는 무리. 그만치 제삼국의 무허가로 안보 물자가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무서울 뿐이다. 설령 한국에서 제조할 수 있게 되더라도 동맹의 안전 보장상 수출하면 안 되는데 이런 사안도 무시할까? 그럼 수입 감소분은 자국산 고순도 불화수소를 이란에 수출한다는 건가? 귀국의 케미컬 탱커 납포한 이란의 행위는 불화수소 밀수출을 감추기 위한 연극이었어. 꾀하네 거짓말과 날조엔 천재적이군. 근데 이란으로선 원유대금 쪽에 집착하겠지. 이란으로서야 불화수소 손에 넣을 수 있고 원유대금 재촉도 가능하니 일석이조의 맛있는 이야기가 되네. 이 기사는 뭘 말하고 싶은 거야? 한국에서 불화수소는 완전 국산화를 성공했다. 그래서 가증스런 일제는 수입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네. 축하한다 하면 되잖아. 앞으로도 일제 수입은 적극 줄이자, 서로. 재삼 말씀드리지만 규제 강화한 게 아닙니다. 특혜가 없어진 거지 절차대로 신청하면 수출해줍니다. 현재도 이십칠 퍼센트는 수입해가고 있잖아요. 진짜 규제면 이런 것도 불가능하지요. 칠십삼 퍼센트는 조건에 맞는 신청이 불가능한 거라는 게 이 수치가 말해줄 뿐입니다. 자사 제품으로 바꾸었다는 건 추측이지요. 해외에서 수입한 건지도 모릅니다. 이게 순도에 관계없이 불화수소 전체라면 파이브 엔 분량이 줄어들었을 수도 있다. 십이 엔은 한국 특기인 우회 수입이라는 반칙 기술이 있어서 불화수소 총수입량도 중요한데 총수입량은 별로 달라지지 않았냐? 세 품목 중에 하나죠. 나머지 두 개도 얼른 줄여주세요. 여러 기사들 보면 나머지 두 품목이 간단하게는 자급이 안 되는 모양. 한국 언론은 전체가 아니라 뭔가 하나라도 있으면 그걸 전부인 양 보도하고 국민들은 그걸 또 믿어. 한국 국민들이 애잔하다.
이젠 한국 반도체 산업은 일본으로부터 각종 제품에 기대지 않아도 된다는 걸 알았습니다. 반도체 산업만이 아니고 모든 분야에서 이런 식으로 해주기 바랍니다. 그럼 무리하게 화이트 국가로 복귀시키지 않아도 좋겠죠? 불화수소 수입이 감소했지만 제품 매출이나 품질에 전혀 문제없다면 좋겠지만 단지 이 기사는 수입이 감소한 것만 나온 거네요. 삼성이 매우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일본으로부터 직수입하지 않아도 일본의 해외 사업소나 해외 합작회사로부터 수입하고 있다. 자국 기업이 생산하는 것에도 일본의 소재나 부품이 사용되고 있다. 무조건 일본으로부터의 수입이 크게 줄었다고 말하고 싶은 모양인데 결국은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는 거다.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원래 필요량이 그거였겠지. 나머지는 부정한 방법으로 중국 공장이나 이란, 북한에 갔던 거고 최근 일, 이 년 이란, 북한과의 관계 악화도 이거랑 관계가 있을지도 모르지. 축하해요. 이 기사를 읽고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어요. 자국 생산을 목표로 단기간에 이를 이뤄낸 결과입니다. 역시 귀국의 문재인 대통령을 오직 존경할 따름입니다. 또 불매운동의 응원도 있어 거국적인 행동력은 무적이군요. 모쪼록 밀고 나가서 수입량을 제로로 하고 세계 제일을 달성해서 기네스 레코드 한번 노려봅시다. 중국산으로 충당하는 걸로 생각하는데 일본산을 계속 수입하는 이유가 뭘까? 중국산 불화수소의 순도를 높이기 위한 희석혼합용? 축하할 일이네. 축하해. 하면 되잖아. 자랑하고 싶은 거지? 근데 왜 실업률이 높지? 실력이 있는데 실업률도 낮춰야지. 힘내라. 일본인들은 한국이 수입한 불화수소를 북한이나 이란에 빼돌린다고 말하는 등 심각한 망상에 빠진 상태로 댓글을 쓰고 있습니다.